이란, 이라크 전쟁의 원인과 결과. 중동 현대사를 이해하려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전쟁이 있다. 천구백팔십 년부터 천구백팔십팔 년까지 팔 년간 이어진 이란, 이라크 전쟁이다. 표면상 국경 분쟁이었지만 그 이면에는 종교, 민족, 이념, 패권, 그리고 외세의 이해관계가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전쟁의 직접적 계기는 국경지대 샤트랄 아랍 수로였다. 이라크는 이 수로 전체의 주권을 주장해왔고 이란은 천구백칠십오 년 알제리 협정을 통해 수로 중간선을 경계로 설정한 바 있었다. 그러나 이라크는 이 협정을 굴욕으로 여겼고 기회를 엿보던 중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에서 왕정이 무너지고 이슬람 혁명이 발생했다. 호메이니가 이끄는 신정체제의 출범은 이라크의 강한 위협이었다. 이라크는 수니파가 통치하는 국가였지만 인구의 대다수는 시아파였다. 호메이니 체제는 시아파의 정치적 각성을 촉진하며 이념 수출을 시도했고 사담 후세인은 이란의 영향력이 자국 내 시아파에게 전파될 것을 두려워했다. 여기에 두 나라의 민족 정체성도 충돌했다. 이란은 페르시아계 국가이고 이라크는 아랍 민족주의의 중심이었다. 이라크는 아랍 세계의 맹주를 자처했고 이란은 역사적 자부심 속에 아랍권과 구분되는 독자 노선을 유지했다. 또한 체제 차이도 뚜렷했다. 이란은 이슬람 율법에 기반한 신정 정치 체제를 수립했지만 이라크는 바트당을 중심으로 한 세속주의 정권이었다. 양측은 서로의 체제를 불안 요소로 간주했다. 이와 같은 구조적 갈등 위에 외세가 개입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란의 시아파 혁명을 위협으로 인식하고 이라크를 지원했으며 미국은 천구백칠십구 년 테헤란 대사관 인질 사태 이후 이란을 적대국으로 간주하고 이라크의 위성 정보와 무기, 자금 등을 간접 제공했다. 소련도 이슬람주의 확산을 경계하며 이란에 대한 거리를 유지했다. 천구백팔십 년 구월 이라크는 전격적으로 이란을 침공했다. 목표는 국경지대 확보, 이란 혁명 정권의 약화, 그리고 중동 패권의 장악이었다. 전쟁 초반 이라크군은 호람샤르 등 이란 남서부를 점령했지만 이란은 곧 자국 영토 방어에 성공하며 반격에 나섰다. 정규군, 혁명수비대, 그리고 수많은 자원병이 결집했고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이라크 영토 내로 반격이 이어졌다. 전쟁은 교착 상태에 빠졌고 양측은 참호전, 미사일전, 화학무기 사용까지 동원했다. 이라크는 민간인 지역에까지 화학무기를 사용했고 이란은 어린이까지 전선에 투입하는 인간 파도 작전을 감행했다. 천구백팔십사 년 이후 전쟁은 페르시아만의 석유 수송로를 둘러싼 유조선 전쟁으로 확장된다. 양국은 상대방 유조선을 공격했고 미국은 원유 수송로 보호라는 명분으로 걸프 해역에 자국 해군을 배치해 개입했다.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 유엔의 중재로 양국은 휴전에 합의했다. 팔 년의 전쟁은 영토 변화 없이 끝났고 양국 모두 수십만 명의 사망자와 막대한 경제적 손실만을 떠안은 채 원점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이 전쟁이 남긴 후유증은 훨씬 깊었다. 이란은 이 전쟁을 계기로 정규군과는 별도로 혁명수비대를 강화했고 국외 시아파 조직을 통한 비정규전 전략을 본격화했다. 헤즈볼라, 하마스, 후티, 이라크 내 친이란 민병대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다. 이라크는 전쟁의 막대한 피해를 보상받기 위해 천구백구십 년 쿠웨이트를 전격 침공했고 이는 걸프전과 이천삼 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으로 이어졌다. 이란, 이라크 전쟁은 중동 현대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었다. 그 전쟁을 통해 시아파 대 수니파, 이란 대 사우디, 그리고 이란 대 미국이라는 구조적 대립이 본격화됐다.